나노 사이즈의 신공정 기술의 도입을 통하여 물질의 급진적 풍요를 가져다준 나노과학. 나노과학은 물리, 화학, 수학, 화학공학, 재료공학, 기계공학, 전자공학 등이 융합된 학문으로 현재 나노 구조물의 구조 특성과의 관계, 응용에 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나노과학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광학, 화학, 바이오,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소형화된 구조를 생산하는 능력을 발휘하며 현대 과학기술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포항공과대학교 기계공학과 화학공학과 교수 노준석입니다. 본 강좌는 나노과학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십이 주에 걸쳐 나노과학의 근본 원리가 되는 양자역학, 고체물리, 전자기학에 대한 기본 개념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노 구조를 제작하는 나노 공정 및 제작된 구조를 볼 수 있는 나노 이미징 기법에 대하여 각 사례와 함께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나노과학은 미래 성장 동력 산업의 핵심 기반이 될 유망한 분야입니다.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구나 본 강좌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 강좌의 수업을 마칠 때쯤이면 나노 기술을 이용한 생활용품, 광학용품, 의학용품을 보았을 때 여러분은 자신에게 나노과학에 대한 성찰력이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